선생님,
네.
경력기술서 작성할 때 그 핵심 역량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쓰는 게 좋을까요?
우선 한 가지 경력기술서의 핵심 역량이 중요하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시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핵심 역량을 이제 어떻게 쓰는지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핵심 역량의 기본 베이스는 현재 자기가 하고 있는 업무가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로 핵심 역량을 잘 쓰기 위한 첫 번째, 내가 하고 있는 업무 중에 과연 무엇을 핵심 역량으로 선정을 할 것이냐. 그러니까 선택, 선정이 제일 첫 번째 스텝이 될 겁니다. 그러면 자, 선정을 어떤 거를 쓸지 선정을 하려면 선정 기준이 필요하겠죠. 자, 선정 기준은 무엇이 되느냐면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의 채용 공고나 아니면 이제 헤드헌터를 통해서 어떤 이제 포지션에 대한 제안을 받는다 그러면 그 포지션에 대한 설명, 그 포지션이 하고 해야 하는 일, 담당 업무, 그게 선정의 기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어떤 의미냐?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업무를 어느 정도 list up을 해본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채용 공고와 헤드헌터 제안 메일을 받은 job description을 두 개를 놓고 연관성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높은 연관성을 가진 직무를 뭐 우선순위에 따라서 한 4개 정도, 4개나 5개 정도 선정을 하는 게 본인의 핵심 역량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내가 지원하는 회사의 그 포지션에 따라 내 핵심 역량을 조금씩 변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선정 기준은 이제 채용 공고나 JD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어떤 선정을 했어요. 내 핵심 역량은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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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구매팀 같은 경우는 SCM의 구매 같은 경우는 뭐 글로벌 소싱, 그리고 두 번째 뭐 구매 프로세스 개선, 그리고 뭐 세 번째 협력업체 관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선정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떤 식으로 이제 내가 이 핵심 역량을 쓸 거냐. 소위 말해서 이제 상대방에게 가독성이 좋고 내가 가진 핵심 역량을 정확히 알려줄 수 있게 간결하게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서술형으로 이걸 쓰면 안 됩니다. 서술형은 솔직히 이제 이직 관련한 서류 중에서 자기소개서 외에는 서술형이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간결하게 짧은 단문으로 쓰셔야 되는 거고, 내가 선정한 핵심 역량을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묘사를 해야 되느냐. 두 번째는 성공적인 사례들, 결국에 이제 내가 이뤄낸 성과가 있는 것들 위주로 핵심 역량을 묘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묘사라는 말이 핵심 역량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 표현을 함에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이 숫자를 동원하는 거죠. 결국에 이제 수치화가 되는 거죠. 왜냐? 내가 아무리 영업 실적이 좋아서 내가 매출이 잘 나옵니다, 뭐 신규 거래처 발굴을 잘합니다 라고 아무리 이야기해봐야 그거를 뒷받침하는 숫자가 있고 없고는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핵심 역량을 쓸 때는 수치, 결국에 내가 어떠어떠한 직무를 잘하고 어떤 성과를 냈다라고 할 때 그거를 증명할 수 있는 수치를 동반해서 쓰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마 숫자가 중요하다는 얘기는 너무 많이 들으셔가지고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또 얘기하는 거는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고 이것만큼 확실하게 임팩트를 주는 게 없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숫자를 동반한 핵심 역량 기억을 하셨죠? 자, 그 다음번에는 뭐가 있냐? 나는 내가 하고 있는 직무는 이게 뭐 영업이나 마케팅이나 뭐 구매, SCM 이런 것처럼 숫자로 내가 뭔가 내 역량을 표현하기에는 좀 어렵음이 있다. 뭐 일반적인 지원부서나 뭐 기획부서가 여기에 좀 해당이 될 수도 있을 텐데요. 그런 경우 가장 핵심 역량을 표현하기 좋은 건 뭐냐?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시스템은 좀 넓게 생각하셔도 상관이 없을 텐데, 업무 시스템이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 타겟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 회사에 현재 돌아가고 있는 업무 시스템을 도입을 하고 어떤 업체 거를 살 건지 선정을 하고, 대표적으로 ERP 같은 게 되겠죠. 이거를 내가 실질적으로 도입을 해서 구축을 해서 안정화를 시켰다라는 거는 웬만한 수치화보다 훨씬 핵심 역량을 드러내는데 좋은 소재가 됩니다. 특히 요즘 최신 트렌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운영을 했다라는 게 핵심 역량에 들어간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을 도입한 거, 아니면 프로세스를 기존에 있던 프로세스를 어떤 방식으로 개선을 해서 뭐 효율을 높였다. 당연히 효율을 몇 프로 높였고 몇 건을 했다라는 게 나오면 좋겠지만, 그게 없더라도 최소한 이런 시도를 하고 이런 TF에 들어가서 업무를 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핵심 역량으로 쓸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경력기술서의 핵심 역량이 중요한 것도 알고 다 아는데 이거를 실질적으로 이제 쓰기가 너무 어렵다, 답답하다, 그런 경우는 그냥 가장 첫 번째 스텝으로 하셔야 될 거는 본인의 업무가 어떤지 파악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KPI를 보시든 하루에 본인이 어떤 업무를 하셨든지 그냥 자신의 업무를 쭉 나열해 보는 게 첫 번째 스텝이 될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쓰는 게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제 이메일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본인의 핵심 역량을 제대로 드러낼 수 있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